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트로트를 사랑하고 마음씨 너무나 좋으시고 사랑이 아주 많으시고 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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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탁님을 아주 많이 사랑하시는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허벌이의 허벌입니다.
We could ever get it back.
네, 여러분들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이번 한 주도 영탁님에 대한 소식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는데요. 조금 있으면 영탁님 생일이잖아요. 영탁님 미리 생일 축하드리고 앞으로 건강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생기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족과 함께 그리고 팬분들과 많은 소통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한 주 영탁님이 어떤 좋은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각종 매체에서 섭외 1순위로 떠오르는 영탁님이 이번에 톱스타만 찍는다는 아파트 광고 모델이 되었습니다. 우! 보통 일반적으로 아파트 모델을 하는 연예인들은 굉장히 유명한 연예인들이 많이 하는데, 최근에 아파트 모델로 활동한 연예인분이 이병헌님 그리고 한효주님이었어요. 그런데 영탁님도 지금 이제 아파트 모델 그 라인에 어떻게 보면 들어갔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영탁님은 이달 분양 예정인 울산 지엘시티 자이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었습니다. 영탁님은 울산권 라디오 광고를 시작으로 온라인, 영상, 5개 광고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모델 활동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주식회사 신영 관계자는 인기스타를 광고 모델로 기용한 것은 2006년 이후에 14년 만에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주식회사 신영 관계자는 이번 사태로 국민의 마음을 달래줬던 밝은 느낌의 밝은 영향력의 영탁님을 모델로 선정하게 됐다고 합니다. 사람 볼 줄 아시네요. 정말 영탁님을 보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위안을 받았잖아요. 이렇게 많은 관계자분들도 많은 위안을 받았나 봅니다. 그래서 영탁님을 모델로 이렇게 발탁을 하게 된 겁니다. 야, 정말 정말 다시 한번 박수치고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또 하나의 좋은 소식입니다. 영탁님이 이번에 굉장히 좋은 일 하셨어요. 지금 영탁님의 선행이 지금 뒤늦게 밝혀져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대구 서구청은 가수 영탁님이 어린이날 맞이해서 대구 저소득층 가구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번 선물은 굉장히 지금 현 경제 상황도 어렵고 지금 이렇게 되게 많은 사태가 일어나 있잖아요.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어린이날 맞이해서 정말 좋은 선행의 일을 하셨는데요. 선물 꾸러미 과자 세트에는 영탁님 사진과 영탁님의 친필 사인도 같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영탁님이 한두 명만 이렇게 선물을 보낸 게 아니고 무려 300명의 어린이들한테 이 선물을 나눠줬다고 합니다. 어린이날 아이들도 선물을 받아서 너무 즐겁고 영탁님을 좋아하는 부모님들이 또 받아서 너무 즐겁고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요. 영탁님 정말 이런 선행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영탁님의 이러한 선행이 받는 사람으로 하여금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인생 살만하다라는 증거거든요. 국민들에게 이런 선행도 자주 해주셔서 훈훈한 영탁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소식은 좀 재밌는 소식인데요. 영탁님이 별명이 이번에 한 개 더 생겼습니다. 저번에는 블루탁이라는 별명이 생겼었는데 이번에는 아보카도 영탁이라는 별명이 또 하나 생겼습니다. <laughs> 지난 7일 오후 미스터트롯 공식 인스타그램에는요, 아보카도 색도 소화하는 영탁이라는 글과 사진이 기재가 됐는데요. 이어 부모님과 함께 오손도손 즐거운 목요일 밤 보내보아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공개된 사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공개된 사진 속에는 녹색 계열의 수트를 입은 영탁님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이런 블루 수트나 이런 계열은 정말 잘 안 받는 컬러거든요. 입어도 굉장히 촌스럽게 보통 보이는데 영탁님은 비율이 너무 좋다 보니까 어떤 수트를 입어도 굉장히 멋있어요. 근데 이런 색을 소화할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에 다시 한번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컬러가 정말 잘못 입으면 얼굴도 굉장히 어두워 보이고 굉장히 촌스러울 수밖에 없는 의상의 컬러입니다. 그 컬러를 영탁님이 입으셨는데 너무 멋있게 이 핏을 소화하는 느낌이 어떤 옷을 입혀놔도 정말 멋있는 영탁님이세요. 이렇게 다양한 의상도 소화하고 마음씨도 착하시고 특급 스타만 촬영한다는 아파트 광고 모델도 발탁이 되셔가지고 정말 하루하루가 영탁님 즐거운 소식만 들려와서 너무나 기분이 좋고요. 그 위에도 굉장히 많은 소식이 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훈훈하고 제가 봤을 때 너무 즐겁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영상 댓글에 영탁님을 응원해주시고 저 허벌이를 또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 댓글 하나하나 너무나 감사하고 보답해주시는 이 댓글에 여러분들께 성원을 해주시고 또 응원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영탁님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그리고 저 허벌이 많이 관심, 요만한 사랑, 요만한 사랑, 요만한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이번 한 주도 행복하고 웃음이 끊이지 않는 한 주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저는 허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